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개티비입니다.
네.
자, 오늘은 네이버 카페 외성에서 증거 수집 전문가를 맡아주고 계시는 경찰 출신 탐정님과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탐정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요새 좀 많이 바쁘시죠?
아.
<laughs> 이제 여름 끝자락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도 뭐 엄청 운전 많이 해가지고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네. 음. 네.
예, 고생이 많으십니다.
<laughs> 네.
자, 오늘도 제가 질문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음.
이제 그 탐정님께서는 불륜자들하고 밀착한 관계를 유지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매일 보는 게 불륜하는 자들, 상간녀, 상간남, 유책 배우자들을 보고 계신데 그들 옆에서 이제 엿듣기도 하고 그들의 행태를 좀 많이 보시니까 제가 이런 질문을 가지고 왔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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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단도직입적으로 상간녀, 상간남 어떻게 복수하는 게 그들한테 큰 타격일지 그것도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 그래서 그 방법이 뭐가 있고 또 어떻게 두려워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말씀해 주시죠.
어, 저희 외성 카페를 통해서 저에게 연락 주시는 분들 보면 처음 다 목소리가 떨리고 지금 이미 일상생활이 제대로 된 일상생활을 유지하기 힘드세요.
네, 맞아요.
그래서 결국에 악에 바치고 막 그런 마음으로서 저들한테 복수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예.
라는 질문은 저한테 꼭 하십니다.
예.
그래 봤을 때 저는 첫 번째는 무조건 상간소송을 하셔라 라고 말씀드려요.
아, 예, 맞습니다.
그게 왜냐하면 상간소송 이후에도 저들이 또 만납니다.
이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탐정님 하루 정도 봐주실 수 없나요? 라고 보면 이미 뭐 합의를 이제 의뢰인 분들한테 요청을 하는 사람들하고는 상간녀와 유책 배우자들의 표정을 보면 달라요. 합의할 거야. 문제 없을 거야. 라고 해서 그들은 편안하거든요.
우습게 보는 거네요.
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 예.
네, 소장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때려버리는 게 복수의 첫 번째 길이에요. 그리고 소장을 통해서 그렇게 하고, 두 번째는 이 사람들이 성인이고 다 그렇잖아요. 그래 보면 사회적 지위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제 그 사람들도 아, 내가 외도 사실을 들키게 되었을 경우에 어, 주변에서 어느 정도 사람 떨어지겠지.
음.
아니면 그 사람들한테 내가 가스라이팅을 해서 내 배우자를 나쁘게 만들면 이 사람들 날 내치지 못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외도를 한단 말이에요.
예.
그렇게를 보았을 때 이 사람들이 쌓아 올린 공든 탑을 무너뜨리는 게 가장 큰 복수입니다.
아, 예, 맞는 말씀입니다.
네.
이게 이제 박살의 기술인데, 요거는 이제 그 사실 탐정님보다는 음.
네.
카페 이제 외도 상담사님이 이 방법은 더 많이 알고 계시니까, 예.
왜냐하면 급하게 탐정님 둘이 계속 만나는데 상간녀가 저기 일하고 있는 걸 알아냈어요. 그러면 월급을 가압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죠? 라고 할 때 저는 눈은 대상자를 보고 있고 손은 운전을 하고 있는데 제가 가압류를 이렇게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하시고 라고 말 그대로 첨삭을 해드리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현장 일이 바쁘다 보니까. 그렇게 했을 때 우리 카페에도 좋은 분들이 벌써 얼마든지 많고, 그 다음에 상담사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아시고 계시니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실제로 저희 네이버 카페 외성 소송자료실에 보시면 셀프로 가압류하는 법 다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상간소송 끝나셔서 판결 받으셨으면 압류하는 방법까지 셀프로 다 하는 방법 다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미 여러 회원님들께서 성공해 주셔가지고 결정문 같은 거 많이 올려주셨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한마디를 더 드리면, 어, 참지 못하는 게 당연하고, 그래도 참지 못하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피해자분께서 어떻게 행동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것도 제가 누차 말씀드리는데 전략을 세워서 단계적으로 해야 합니다.
아, 이거 맞습니다. 예.
예, 이거를 처음부터 상간녀를 찾아가면 제가 뭐 한번 찾아가서 이야기를 따끔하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혼자만의 생각이십니다. 이미 상간녀나 상간남은 레벨이 높아져 있는 상태고 뻔뻔함이 극에 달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한테 내가 단정하게 차려가서 뭐 마음에 칼을 갈고 간다고 하-, 하더라도 그 사람들은 콧방귀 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낮은 것부터 쉽게 말하면 뭐 나한테 연락을 달라라든지 그 다음에는 만나자라든지 그부터 단계를 세워서 계획을 잡아가지고 해야 되는 거지, 먼저 상간자를 찾아가서 쉽게 말하면 멱살잡이를 한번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전화를 백 번 해본들 타격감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계 낮은 약한 것부터 점점 점점 수위를 올라가야 되고, 그것도 시간을 둘 때는 둬야 되고 빨리 해야 할 때는 빨리 하고, 그것을 쉽게 말하면 전화 상담사님하고 상담을 해 보시면 각각에 맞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아는 선에서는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
이 박살도 전략이 필요하다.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러냐면 초반에 이제 분노가 극에 달했을 때 찾아가면 상간자든 여러분이든 좋은 꼴 못 봅니다.
네.
막 주먹 날아갈 수 있고 멱살잡이 할 수도 있고 그러면 그냥 바로 상간자들 요새는 똑똑해가지고 가만 안 있어요.
또 역공이 오는 경우도 많잖아요.
예, 가만 안 있어요.
네.
그러면 바로 형사고소하고 그래서 막장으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단계별로 뭐 약한 것부터 시작해서 조금 더 올렸다가 조금 더 올려갖고 이렇게 상간자 봐가면서 하는 것도 이제 기술이니까.
네. 근데 간단해요. 뭐 지금까지 이렇게를 했는데 이들은 아직 잘 만나고 있어요.
예.
그러면 그 다음에 이렇게 해도 될까요? 라고 급하게 문자라도 한 통화 하시는 게 이제 안전하게 하는 방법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맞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이제 탐정님은 이제 복수의 순간에도 그 자리에 함께 하시잖아요.
그렇죠.
대한민국 모든 불륜하는 사람들 그 옆에 계신 거니까.
네.
그러면 사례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사례 하나만 좀 들어주시죠.
네. 네. 뭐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혹시, 혹시나 이제 쉽게 말하면 상간남한테 맞을 수도 있으니까 탐정님께서 그 증거 영상을 촬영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해서 거기 간 적이 있어요.
아, 이거 좋은 방법이네요.
네.
예,
왜냐하면 이제 형사고소를 염두에 두고 이제 그걸 찍어줄 사람이 없고 하니까 이제 뭐 증인까지 대달라라고는 말씀 안 하셔도 이 영상을 찍어달라라고 해서 간 적이 있는데 상간자들이 상간남이 너무 뻔뻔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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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그렇죠.
네, 너무 뻔뻔하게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쉽게 말하면 내가 박살을 내러 갔다가 이제 딱 앉아서 하는 얘기가 뭐 이제 의뢰인분이 말씀하시잖아요.
예.
뭐 나한테 너 뻔뻔하게 할 말 있으면 해봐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딱 처음에 던지는 마디가 당신이 잘못했으니까 그 여자가 바람이 나지.
아,
그 말 한마디에 모든 게 다 준비해 갔던 게 다 무용지물이 돼버려요.
그렇죠. 예. 예.
그렇게 해서 저는 문자로 이때 이런 말씀을 하셔야 되고 저런 말씀을 하셔야 되고 코치를 막 이렇게를 하고 있는데도 그게 이미 당사자잖아요.
그렇죠.
당사자 마음에 드는 거는 그게 정도가 다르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준비를 해 가더라도 그게 쉽게 이루어지진 않는다.
예. 예.
그리고 또 다른 경우에는, 다른 사례는 상간녀의 자백을 받으려고 유부 증거를 만들 겸 해서 상간녀의 자백을 받으려고 종이까지 변호사 사무실에 준비를 해서 갔어요.
예.
갔는데 상간녀가 이딴 거 치워! 라고 부터 시작을 했어요.
크, 독한 여자네.
이게 앉아서 뭐 상간녀 얼굴은 영상이나 이런 걸 통해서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저 여자구나. 앉아있는 자리에 가서 커피도 시키지 않고 그래 뭐 또 뭐 할 말 해봐. 그리고 인정하는 거냐? 라고 종이를 이렇게 꺼내니까 이런 거부터 치워. 그래서 상간녀한테 자백에 관한 서류, 각서 받는 거 생각보다 엄청나게 힘이 듭니다.
사실 이런 방송 상간녀도 볼 수 있어서 구체적으로 이제 좀 말씀을 못 드리는데 그건 좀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음.
이런 경우에도 다 방법이 있습니다. 상간녀들 바람 피는 거 연구 많이 하듯이 저희도 바람을 해결하는 법에 대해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고, 각서 받는 거 이런 게, 어, 인터넷 보면 그렇게 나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이제 기술이 필요한 거거든요. 이렇게 거부당할 경우 생각해서 이 차, 삼 차의 안전장치를 만들어 놓고 가는 경우를 이제 코칭을 해드리니까 언제든지 궁금하면 카페를 통해서 글을 읽어보시든지 아니면 글을 써주시든지 여유가 되면 상담을 하시든지 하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제가 드릴 말씀 마지막으로 각서에 관해서 셀프로 이제 증거 보존도 하고 가압류도 하고 좋아요. 하지만 각서에 적혀진 문구, 각서를 받는 상황, 뭐 만날 자리, 이 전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거는 꼭 변호사님 아니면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고 그 문구 하나하나를 다 디테일에 살려서 가셔야 돼요.
예, 맞습니다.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각서를 받고 난 다음에도 역으로 협박죄나 강요죄로 역고소가 들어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전문자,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고 난 다음에 각서 종이를 만들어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 이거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각서에 뭐라고 써있냐 이 문구 하나 때문에 여러분이 증거 잡으려다가 오히려 협박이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문구, 문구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건 꼭 상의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방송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증거수집 전문가 경찰 출신 탐정님은 네이버 카페 요 위에 있죠. 외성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많이 주실 거죠, 탐정님?
네. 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자, 외도, 이혼 피해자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외성은 오로지 피해자 편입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방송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